그동안에 고생했던 것들이 올해는 위안이 되면서 기쁨이 찾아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안녕하세요. 다해신궁 이다해입니다.
선생님이 한 분의 점을 좀 봐주셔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생년월일을 불러드릴 테니까 들어보시고 느껴지시는 그대로 이분의 현재 25년도 운세가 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리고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어떤 게 있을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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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은 연예인은 아니시죠?
네. 저는 질문을 받지 않겠습니다, 선생님.
아, 그냥 말씀드릴까요?
네.
그러면 제가 할머니 일러주신 대로 말씀드릴게요.
네. 네.
이분은 굉장히 열심히 사시는 분이시네요. 나이가 64년생이고 그러면 지금 나이도 있으신데 지금까지도 열심히 일을 하시는 분이세요.
네. 네.
지금까지도 열심히 일을 하시는 분이시고 이분은 막힘이 없으세요. 어떤 굴곡도 굉장히 많으신 분이세요. 굴곡도 많으신데 올해 와서는 작년까지, 올 초까지도 굴곡이 좀 많으셨다고 봐요. 굴곡이 좀 많으셨다고 보는데 올해 을사년 후반기서부터 6, 7월 그 후반서부터 운의 흐름이 되게 좋게 보이세요. 그래서 아마도 어떤 사업을 하신다 하시면 굉장히 크게 그 사업이 더 잘 되실 거고요. 그리고 어떤 직종에 있으시든지 간에 굉장히 더 왕성해지실 거라고 보여져요. 올해는요. 네.
근데 이제 선생님이 처음에 굴곡이 많았지만은 막힘도 있었다라는 거는 막힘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건 좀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아요?
네. 네. 네네. 네. 이분이 그 지금 주신 사주상에는 그냥 편안하게 흘러가는 그런 인생의 굴곡은 아니세요.
네.
어떤 일이든지 간에 좀 구설도 좀 따라야 돼요, 이분은요. 그냥 편안하게 가시는 그런 사주는 아니세요. 그래서 사람들로 인해서 아니면 직장을 다니시면서 우두머리기는 우두머리시거든요. 그래서 일반 평사원은 아니신 걸로 보이시고요. 사업을 하셔도 그 사업을 하시면서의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분들은 원래 높은 자리에 있으면 좀 많이 외롭기는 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러면 좋으련만 이분의 사주를 봐서는 그렇게 순탄하게 그 자리에까지 올라가지는 않았던 걸로 보이고요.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 예.
그러나 올해 을사년에 들어와서 조금의 그래도 초반에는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하지만 후반 작업으로 가서 이분한테는 좋은 기운이 보이는데요.
네.
네.
좋은 기운이요?
네네. 좋은 기운이 보이는데요.
그럼 선생님들이 흔히 말하는 왜 이렇게 점을 보러 이제 손님들 많이 오시잖아요.
네. 네네.
선생님들 뭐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촬영 전에도 뭐 전화점사도 계속 좀 보시더라고요.
음. 네네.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이 운이 들어왔을 때 말씀해 주시는 선생님의 그런 표현을 말씀을 해 주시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분은 제가 지금 느꼈을 때 이분의 그 여태까지 살아왔던 게 올해 조금의 결실을 좀 맺어야 되지 않을까.
네.
아니면 그동안에 고생했던 것들이 올해는 위안이 되면서 기쁨이 찾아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이제 점을 보시는 분들이 뭐 기쁨, 위안 너무 이제 선생님한테 뭐 좋은 말씀이 나왔지만은 이 금전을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음. 그렇죠.
금전도 괜찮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럼요. 물론이죠. 금전도 물론이죠. 예. 금전이 좋아야 좋은 거 아닐까요?
아, 예. 아, 예. 부럽습니다, 갑자기. 그러면 이제 2025년도 선생님 말씀하시기를 6월, 7월부터 운이 이제 좀 트일 거다.
네. 네. 네네.
막힘이 더 없이 이제 뭐 올라갈 것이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래도 이제 좋은 점이 있다 그러면은 분명히 선생님들이 또 이제 조심해야 될 좀 부분들을 좀 일러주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음, 그렇죠.
혹시 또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을까요?
그동안에 그 고생했던 것만큼 사람들로 인해서 좀 구설도 많았었고요. 그리고 뭔가에 좀 이렇게 시비 구설이 좀 많으셨어요, 이분이요. 그래서, 물론 근데 이분이, 이분의 성향상 그렇게 말을 또 함부로 하시는 분은 아니세요. 머리가 좋으세요. 이분이 머리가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맞죠.
막말하는 스타일은 아니다.
막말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거를 그냥 기반으로 쭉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처럼 편안하게 그렇게 하시면은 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오, 그러면 운이 상당히 좋으신 분이네요.
올해 괜찮으세요? 네네.
인생에 왜 그런 얘기들 있잖아요, 선생님. 저희가 뭐 선생님보다 뭐 인생을 살아온 후배긴 하지만은 선생님 또 이제 특별한 직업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여쭤보고 싶은 게, 왜 인생에 운이 뭐 대운이 세 번 들어온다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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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런 게 그러면 좀 해당이 되시는 분이에요?
그렇죠. 이분은 올해 운이 그 세 번째 안에 들어오는 두 번째 기회예요.
오, 네.
두 번째 기회예요. 네. 그래서 이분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고, 을사년이 특별한 그런 해운년이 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네.
또 이제 선생님이 또 한 분의 점을 봐주셨는데, 마지막으로 그럼 2025년도 지금 요약을 해보자면은 일단 운이 너무 좋게 들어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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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조심해야 될 거는?
네. 조심해야 될 거는 특별히 없으세요, 이분은요. 이분은 특별히 조심할 건 없으시네요. 그냥 지금처럼 해왔던 것처럼 그렇게 자기가 편안하게 그 대하셨던 것만큼 그런 직원들이나 아니면 많은 사람들을 그렇게 이끌어 가시고 하시면은 뭐 더 빛날 그럴 해세요.
네. 네.
네,
혹시 그러면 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 마지막으로 좀 여쭤보고 싶은 게, 그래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나이고, 또 이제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분들이라면은 초년, 중년, 말년을 놔두고 말년을 좀 되게 편하게 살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죠. 음, 네네.
이 말년후는 좀 어떻게 흘러가실 분 같아요?
그렇죠. 말년인데 이분은 뭐 이렇게 좋죠?
올해에서부터 운이 이렇게 좋아지면서 말년까지도 계속 좋다고 보여져요.
음. 아, 아, 선생님 입가에 미소가, 예.
정말 부럽네요. 이분 부러운데요? 네, 부러운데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